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날을 허락하셨는데요. 새로운 날을 걸맞는 새로운 은혜로 오늘 하루 우리 인생을 지켜줄 줄 믿습니다. 오늘은 제사장의 직분 위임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출애굽기 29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좀 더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6절부터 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거룩한 패를 더하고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네, 우리가 계속해서 제사장의 위임식에 대해서 배우는데 제일 처음에 제사장이 위임식을 받을 때 몸을 씻죠. 물로 몸을 씻습니다. 그런 다음에 제사장의 옷을 입죠. 그래서 물로 몸을 씻는 것은 정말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는 것의 상징이고, 옷을 입는 것은 예수님의 공로로 우리가 예수님이 입어야 될 의인의 옷을 덧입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라고 어제 말씀을 나눴죠. 그러면서 이 두 가지 행위는 구원의 두 가지 속성, 무엇으로부터의 구원이냐, 무엇을 향한 구원이냐, 죄로부터의 구원이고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을 향한 구원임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런 다음에 뭘 하냐면 제사장 머리에 뭘 씌워요? 관을 씌워요. 관을 씌우고 그 위에 뭘 했냐면 관유를 갖다가 머리에 붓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이거는 기름 부음을 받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기름 부음을 받는 사람들이 3명 있습니다. 제사장과 왕과 선지자는 기름 부음을 받아요. 그렇다면 왜 기름 부음을 받을까요? 이 기름을 붓는다, 기름 부음을 받는다는 것은 구별된 존재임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 기름을 붓는 행위가 성경에서 처음 등장한 건 뭐냐면 야곱의 이야기예요. 우리 창세기 12장, 28장 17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야곱이 형 에서로부터 도망을 갑니다. 그래서 삼촌 라반 집으로 도망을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밤에 정말 그 당시에 야곱의 심정은 어떻겠어요? 사실 요즘은 여행이 자유로운 시기지만 그 당시에 여행이 자유로운 시기가 아니에요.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 내가 벗어난다. 이것은 굉장한 위험한 일이에요. 어떻게 하면 내 생명이, 내 목숨이 금방 빼앗길 수도 있는 그런 절박한 상황 속에 뭐 한 거예요? 처하게 된 거예요. 그런 두려움과 번민과 고민 속에서 길가에 앉아서 노숙을 하고 있었어요. 돌베개 하나 지고. 참 이게 인간의 단면이죠. 정말 돌베개 하나밖에 의지할 게 없었던 거예요. 근데 그 밤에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시죠. 그래갖고 사닥다리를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합니다. 그런 다음에 꿈에 깨어서 그 땅에 기둥을 세우고 기름을 부었어요. 뭐냐면 이곳은 구별한 거죠. 이곳은 하나님의 집이고 하나님의 하늘의 문이고 이 땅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라고 구별한 거예요. 구별.
그래서 이 기름을 붓는다는 것은 구별된 존재를 보여주는 거예요. 제사장으로서 이 사람을 구별해 내가 사용하겠다 라는 존재임을 보여주기 위해서 기름을 부은 거죠. 그런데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죠. 신약 성경에 보면 베드로전서에 뭐라고 되냐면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기름 부음을 받은 존재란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우리는 구별받은 존재란 거예요. 무엇으로 구별받은 존재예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구별받은 존재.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특별한 계획과 거룩한 계획과 목적을 가지고 계시고 그 거룩한 목적과 계획을 위해서 우리를 구별하셨던 거예요. 마치 그날의 제사장을 거룩한 목적과 계획을 위해서 구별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동일하게 거룩한 계획과 목적을 가지고 구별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탈리아에 가면 다비드상이라는 게 있대요. 피렌체에 가면. 이 다비드상 같은 경우에는 세계적인 걸작품으로 르네상스 시대의 상징과도 같은 조각품이에요. 그 높이가 5m가 넘어요. 엄청나게 큰 거죠. 큰 조각상, 다윗을, 성경에 나오는 다윗을 조각한 조각상이 있어요. 그래서 이 조각상은 세계적인 걸작품으로 많은 사람들이 와서 그것을 보고 감탄을 하죠. 그런데 이건 재밌는 일화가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면 미켈란젤로가 이 다비드상을 조각하기 전에 그 조각하려면 그 원래 돌이 대리석이 엄청 컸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돌은 40년 동안 버려져 있었대요. 왜냐하면 조각상이 너무 크다 보니까, 돌이 너무나 크다 보니까 그걸 조각할 엄두가 안 난 거예요. 그리고 당시에 유명한 조각가들한테 다 부탁을 했는데 다 거절을 당했어요. 그런데 미켈란젤로가 그것을 조각한 거예요. 누가 물었대요. 어떻게 그것을 조각할 수 있었습니까? 그랬을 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제가 처음 그 돌을 봤을 때 그 안에 천사가 보였습니다. 그 안에 정말 다비드의 모습이 보였다는 거예요. 참 그 얘기를 듣고 제가 감동이 있더라고요. 버려진 돌이잖아요. 아무도 관심 없고 정말 아무도 쓸모없는 돌이다, 흉물이다 이야기했죠. 그런데 미켈란젤로의 눈은 뭘 본 거예요? 그 안에서 다비드를 본 거죠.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기름 부었어요. 거룩한 목적과 계획을 가지고 그를 선택하고 구별하셨어요. 이 사실을 잊으면 안 돼요. 세상이 우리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다, 세상이 우리를 향해서 뭐라고 판단을 하다, 여러분이 객관적인 조건들이 모습들이 어떻든 상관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별하여 부르셨어요. 우리를 기름 부으시고 우리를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어요. 구별된 존재로 만들어주셨어요. 왜요? 우리를 향한 거룩한 목적과 계획이 있어요. 이걸 잊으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한 거룩한 목적과 계획이 있고 그 거룩한 목적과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을 늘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기름 붓는 행위는 되게 재밌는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기름을 붓잖아요. 기름을 붓는데 보통은 고대사에서 어디에 기름을 바르냐면 방패에 발라요. 방패에 기름을 발라놓으면 창이 오면 잘 비껴나가겠죠. 더 잘 보호하겠죠. 그래서 이 기름을 붓는 행위는 어떤 행위라고 보냐면 보호와 방패의 상징으로 보는 거예요. 신약에 오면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부릅니다. 이 메시아라는 건 뭐냐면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진정한 방패 되시고 우리의 보호자 되신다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서는 무엇입니까? 정말 우리를 기름 부어서 우리를 구별된 존재로 삼으셨어요. 우리를 향한 거룩한 목적과 계획이 있어요. 뿐만 아니라 진정한 기름 부은 자 되신 예수님이 우리의 진정한 방패와 구원자가 되어서 정말 우리의 삶을 지키고 보호할 거라는 그런 메시지를 우리에게 이 기름 부음이라는 의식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겁니다. 여러분, 최근에 그런 일이 있었죠. 폐광에 갇혀서 두 명의 인부가 구출을 되는 사건이 있었어요. 그런데 원래는 이게 이런 곳에 갇히게 되면 골든타임이 있대요. 그건 뭐냐면 72시간이에요. 72시간 내에 이렇게 구해내지 못하면 죽을 확률이 엄청 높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72시간이 훨씬 넘은 211시간이 221시간이 지난 다음에 겨우 구출이 됐어요. 그래갖고 대서특필이 됐죠. 기적 같은 일이다. 그럼 어떻게 이 사람들이 구출이 됐을까? 했는데 이게 탄광 안에 갇혀 있잖아요. 그곳은 춥고 배고픈 곳이잖아요. 그래서 그곳에 갇혔는데 비닐로 추위를 맞고 먹을 것이 하나도 없었대요. 그래서 뭘 먹고 살았냐면 커피 믹스를 먹고 버틴 거예요. 커피 믹스가 있었는데 그걸 먹고 버텼던 거죠. 그래서 나중에 이 사람들이 이제 구출된 다음에 어떻게 이겼습니까? 커피 믹스를 먹고 버텼습니다. 그랬더니 이 커피 믹스가 갑자기 기적의 음식이 돼서 사람들이 커피 믹스를 아침에 사 먹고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기사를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야, 이 사람들에게 커피 믹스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이 갇혀 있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그리고 정말 그 조그만 커피 믹스, 그거밖에 먹을 게 없어요. 그걸 자기들이 나눴대요. 아, 며칠간 먹자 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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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면서 버텼다고 그러더라고요. 이 커피 믹스가 그들에게 뭐예요? 생명줄이고 유일하게 살 수 있는 길이란 거예요. 성경에 보면 주는 나의 방패시고 나는 나의 구원자시다 이런 비유들이 나옵니다. 그는 나의 방패고, 우리는 방패가 어떤 의미인지 몰라요. 군인에게 방패가 어떤 의미인지 우리는 몰라요. 우리는 군인이 아니니까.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 되셨습니다. 정말 그날에 탄광에 갇혀서 그 커피 믹스에 의존하며 살아가는 그 사람의 심정을 생각해 보십시오. 생명의 그게 줄이잖아요. 그 유일한 생명의 끈이잖아요. 우리의 유일한 생명의 끈은 누군 거예요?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누군 거예요? 예수님 한 분밖에 없는 거예요. 그분이 탄광에 갇힌 우리들에게 커피 믹스처럼 생명을 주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기름 부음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어요. 그날에 제사장을 기름 부었습니다. 구별된 존재로. 우리도 동일해요. 하나님께서 거룩한 목적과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부르셨다. 이 사실을 잊으면 안 돼요. 그리고 또한 진정한 기름 부은 자 되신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의 방패가 되신다. 우리 삶을 보호하고 계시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 더 세상 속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